소득으로 이어지는 리워드 앱.
안녕하세요. 유튜버 러블리원입니다. 오늘은 삶에 도움이 되는 발로소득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습관이 곧 내 소득이 되는 발로소득 앱을 깔아요. 일상에서 얻는 소득을 쇼핑으로까지 즐길 수 있는 발로소득. 물 한 잔 마시기 같이 쉬운 챌린지도 있어요. 이러니 일단 깔아서 사용하는 게 이득. 오늘 적립 가능한 미션 볼게요. 챌린지를 하면 캐시나 챌린지 딜 티켓을 얻을 수 있는데요. 상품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둘러보고 참여했는데 쇼핑까지. 처음 발로소득 앱을 깔면 뭐가 뭔지 잘 모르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가이드 해주더라고요. 정말 쉬운 인증들이 많아서 재미나요. 일주일간 매일 만걸음 달성 시 최대 오천 씨 랜덤 지급. 챌린지 딜 소득 얻기 알려드릴게요. 자주 걷는 사람은 이득. 쿠팡 로켓프레시 보면 캐시 획득. 기상인증, 착한 걷기, 홈플러스 첫 주문.
미션이 쉬워서 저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걸으면서 운동하고 돈 벌고 일석이조. 챌린지 딜 구경, 장바구니 인증, 음악 한 곡 듣기, 물 한잔 인증. 내 몸을 위해 물 한잔 하며 인증해요. 치아 케어를 위해 양치질하며 인증해요. 간단하고 쉬운 인증이 많습니다. 아, 그렇게 쌓인 캐시로 쇼핑 적립 사용 가능합니다. 알뜰하게 캐시 모아서 쇼핑하기. 쿠팡, 지마켓, 십일 번가, 알리익스프레스 등 국내외 삼십여 개 쇼핑몰을 발로소득으로 결제하면 쇼핑 지원금이 추가 적립됩니다. 평소에 그냥 이용하는 쇼핑몰들도 발로소득을 통하기만 해도 무제한 추가 적립이 됩니다. 이래서 발로소득 앱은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쿠팡 최저가 가격 추적기. 발로소득에서 쿠팡 쇼핑으로 들어가면 사고 싶은 물건의 최저가가 나옵니다. 내가 원하던 기능이 발로소득에 있잖아. 최저가 가격 차이 뭐죠? 폰 화면에 발로소득 실시간 현황을 띄울 수 있어요. 이벤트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휘슬과 발로소득 이벤트 있습니다. 퀴즈 풀면 캐시 팡팡, 가위바위보 이기면 캐시. 저는 가위 선택했어요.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제가 이겨서 캐시 받았습니다. 최대 오만 캐시 받은 분 보니까 부럽.
생활 밀착형 돈이 되는 습관 발로소득 앱.
네이버 페이 이벤트도 참여했어요. 발로소득 앱에서 다양한 뉴스도 한 번에 체크. 생활에 도움되는 발로소득 어플. 박 터트리기 이벤트도 참여하는데요. 저는 콩주머니가 없어요. 밀크티 이벤트, 제 코드 이용해주세요. 빗썸 쿠폰 등록 이벤트, 친구에게 행운 간식 이벤트, 친구에게 커피 선물 이벤트. 습관적으로 둘러보는 발로소득 앱. 신규 가입하면 보상이 빵빵. 걸은 만큼 클릭하면 캐시가 쌓여요. 발로소득, 소득으로 이어지는 리워드 앱.